안녕하세요. 즐거운 월요일입니다. 보험사고를 보험 소비자와 함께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 새롬티비입니다. 오늘은 여기 교통상해보험에서 보상하지 않는 손해 중에 하역작업 중 사고에 대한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어, 하역작업은 네이버 백과사전에 뭐 다음과 같이 나와 있습니다. 화물 수송 과정에서 짐을 싣고 내리는 일체의 운반 활동을 하역작업이라고 정의되어 있고요. 한편 교통상해 보험약관에는 어, 교통상해 보험약관은 여러 가지 상품이 있지만 다음과 같이 그 약관 내용은 어, 대동소이합니다. 어, 보상하는 손해는 보험기간 중 교통사고로 인한 상해로 부상, 장애, 사망 시 보험가입금액을 지급한다라고 뭐 정리되어 있고요. 한편 보상하지 않는 손해는 어, 고의 당연히 보상하지 않죠. 어, 그리고 어, 경기 등 어, 자동차의 탑승 중 어, 사고, 그리고 또 하역 작업을 하는 동안에 생긴 사고, 그리고 자동차 정비 점검 청소 작업하는 동안에 생긴 사고, 그리고 건설기계, 농업기계를 작업기계로 사용하는 동안 생긴 사고, 이 보면은 전부 다 교통사고와는 위험 정도가 어, 다르다라고 어, 볼 수 있는 어, 사고로 어, 보입니다. 그 해당 작업 동안은 어, 보상하지 않는 손해로 어, 약간의 분류되어 있는데요. 어, 사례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어, 십일월 칠일 날 화물 차량에 물통을 싣고 운반하던 중에 비탈진 산길에서 물통이 떨어져서 어, 운전자는 차량을 정, 정차하여 떨어진 물통을 적재함에 싣기 위해서 이제 준비하던 중에 에, 화물차가 어, 비탈진 아래로 어, 뒤로 이제 밀리죠. 이를 제지하려던 중에 운전자가 화물차에 깔려 어, 사망한 사고인데요. 어, 보험회사는 하역 작업 중 발생한 사고로 어, 보험금 어, 부지급 통보하였습니다. 유족들에게. 어, 법원의 판단은 사망보험금을 어, 지급하라는 어, 판결이었는데요. 이유는 어, 다음과 같습니다. 의정부 지방법원 이천십구 가단의 일삼사팔육일 사건에서 판사는 본 사고는 하역 작업에 내재되어 있는 고유한 위험으로 인하여 발생된 사고가 아니라고 설시하며 오히려 자동차를 용법에 따라 관리 사용 중에 난 사고라고 설시하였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교통재해 사망보험금을 지급하라는 판결이었는데요. 어, 한편 어, 음, 다음과 같은 판례도 있습니다. 화, 화물차 적재함에 에, 화물을 상차 후에 적재함에 올라가 덮개를 씌우고 어, 묶는 작업을 하던 중에 그 운전자가 미끄러져 지면으로 추락하여 어, 부상을 입은 사고에서 법원은 어, 하역작업 중 사고로 판단하여 보험사 면책을 판결한 어, 사례입니다. 이는 교통사고라기보다는 엄연히 하역 작업의 위험이 내포된 사고로 봐야겠죠. 어, 라는 말씀 드리며 오늘 방송 어, 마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사례를 가지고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는 보험사고에 대하여 시청자 여러분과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